아, 지금 우리가 어, 수급 매도를 보고 어, 풋 매수를 했죠. 어, 올라오는 대로 이제 다 요 익청을 하겠습니다. 어, 선물 매도, 풋 매수. 자, 요 올라오는 대로 자, 익청을, 자, 여기 올라오면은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예, 익청을, 자, 익청을 어, 지금 추가했던 것을 지금 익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콜, 어, 선물 매도, 풋 매수죠. 풋 매수한 것을 갖다가 지금은 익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올라오는 대로 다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예, 자, 수급은, 수급은 참 좋죠. 매도로 쭉쭉 빠집니다. 아, 예, 어이구, 뭐 두 개가 동시에 다 지금 다 익청이 됐어요. 어, 다 지금 다 익청이 되었습니다. 아, 자, 올라오는, 그러니까 아, 지금 우리가 어, 수급 매도를 보고 선물 매도, 풋 매수를 했죠. 자, 올라오는 대로 다 어, 익청을 합니다. 자, 수급은 자꾸 땅을 파고 어, 어, 좋아요. 조금 더, 조금 더 빠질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그것도 익청을 했습니다. 자, 맞아요. 요것도 자, 익청합니다. 어, 백칠십, 백칠십이만 오천 원. 오. 자, 자, 요것도 자, 익청을 합니다. 예, 어우, 자, 백팔십만 원. 어, 백팔십만 원. 예. 자, 요것도 익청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나스닥이 한 개가 추-, 한 개가 진입대가 있는데요. 요것도 빠져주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 빠져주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매수존이죠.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요거 하나 빠져주면은 자, 추가를, 예, 추가를 했습니다. 한 개가 추가돼가 있고요. 추가한 것은 처음 진입가에다가 지금 익청을 받쳐놓고 있습니다. 자, 익청을 시도하는 이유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익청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익청이 됩니까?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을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추가한 것은 익청을 했고, 또 익청한 걸 가지고 지금 저점에다가 대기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그 꽃놀이표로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어, 지금 요, 어, 다시 추가를, 자, 다시 추가를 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처음 진입가에 자, 익청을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자, 자, 익청이, 어, 자, 익청이, 자, 익청이 됩니까?
자, 그죠? 예, 그렇게 해서 또 추가한 것을 갖다가 어, 다시 또 어, 익청을 했습니다. 고점을 보고, 자, 자, 직전 고점에다가 지금 어, 익청을 어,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추가 익청, 추가 익청을 했죠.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자, 익청이, 그죠? 자, 익청이, 자, 자, 익청이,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오만 사천 원 이렇게 수익을 익청합니다. 그거는 좀 요 분홍선 아래가 요렇게 매수존이죠. 매수존, 매수존. 아, 그럴 때 지금 요 수급이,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사십오만 사천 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